자, 다음과 같이 좌표 평면 위에 단계별로 x좌표와 y좌표가 음이 아닌 정수인 점을 표시를 합니다. 자, 뭐 말로 한참 써져 있는데 그림을 보니까, 자, 보자. 1단계에는 원점 찍고 요렇게 점 3개를 찍었고요. 2단계에는요, 아까 있던 점 3개에다가 추가로 1단계 그림에다 추가로 점 3개를 더 추가해주고 있어. 이런 식으로 점 3개를 추가를 해주고 있죠. 다음 3단계는 2단계에 있던 점 이렇게 6개가 이렇게 있었는데 여기다가 추가로 이런 식으로 4개를 더 추가해 주는 거 알 수 있죠. 자, 이런 규칙으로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나왔던 걸 한번 정리를 해보면, 자, 일단 문제 좀 읽어보고, 자, 이렇게 되는데, 자, n단계에 있는 모든 점의 개수 an을 구해보세요. 그리고 n단계에 있는 점들을 꼭지점으로 하는 정사각형 중에서 원점을 한 꼭지점하고 넓이가 최대인 정사각형의 내부에 둘레 있는 모든 점의 개수가 bn이래요. 자, an, bn 이제 구해볼 거야. 자, n단계에 있는 점의 개수부터 한번 찾아보자. 자, 일단은 1단계. 1단계에는 점이 몇 개가 있냐면 이렇게 3개가 있죠. 근데 이걸 3개라고 쓰지 말고요. 지금 보면 그 다음 단계들도 보니까 점을 찍는 요령이 이런 식의 요령으로 찍고 있네. 그죠? 그래서 A1을 셀 때 이렇게 세라고. 여기 1개, 이렇게 2개. 계산하지 말고 규칙을 볼 수 있게 1개, 2개. 이런 식으로 써줘. A2는 자, 1개, 2개, 3개. 2단계에 있는 거는 그 전에 1 더하기 2개가 있었는데 거기에 추가로 3개가 더 추가되면 되죠. 그럼 3단계는 어떻게 되죠? 3단계는 2단계에 있던 1개, 2개, 3개에다가 1개, 2개, 3개, 2단계에 있던 1개, 2개, 3개에다가 추가적으로 여기 빨간 점들 4개가 더 추가되고 있죠. 이런 규칙으로 가네. 그럼 n번째 단계에는 점이 몇 개가 있을까요? 자, 보시면 1일 때는 2까지 더하고 2일 때는 3까지 더하고 3일 때는 4까지 더하니까 n일 때는 어디까지 더하겠어? N일 때는 n 더하기 1까지 더하겠죠. N일 때는 n 더하기 1까지. 자, 그럼 1부터 n 더하기 1까지 더하는 거는 공식 2분의 n 더하기 1, n 더하기 이렇게 됩니다. 자, 이 기본 공식은 기억을 해야죠. 1, 2 해서 n까지 더하면 이거 얼마였죠? 1부터 n까지 더하면 순서대로 2분의 n, n 더하기 1. 자, 이렇게 됐었죠. 그 공식 때문에 an이 구해졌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bn 구해봅시다. Bn. 자, 지금 bn은 이제 그림에 이제 힌트가 줬어. 1단계는 이 점 3개 갖고 원점을 꼭지점을 하는 정사각형을 못 만들어요. 자, 그런데 자, 2단계에서는 원점을 꼭지점을 하면서 넓이가 최대인 정사각형이 이렇게 만들어지죠. 2단계에서는 이런 정사각형이 만들어지고요. 자, 3단계에서도 여기서 최대인 정사각형은 이거예요. 더 크게 못 만들어요.
자, 그리고 4단계에서는 이렇게 만들어져요. 4단계에서는. 응? 자, 그 다음에 5단계 한번 해볼까? 5단계를 여기다 덧칠해서 볼게. 5단계에서는 점들이 이렇게 더 추가적으로 찍힐 거야. 그런 다음에 정사각형을 만들게 되면 역시 똑같이 이렇게 되겠죠. 5단계. 응? 그 다음 6단계는 어떻게 될까? 여기다가 또 6단계는 점이 이런 식으로 찍히게 될 거야. 추가적으로. 그 다음에 6단계에 정사각형을 만들게 되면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는 걸 수 있어. 자, 그래서 봅시다. 1단계의 정사각형 안에 있는 점의 개수는 빵개죠. 2단계, 왜냐면 정사각형을 못 만드니까. 2단계에서는 이런 정사각형 만들었어요. 점이 몇 개가 있어요? 자, 4개가 있어요. 자, 3단계도 보면 2단계랑 똑같아요. 3단계도 4개가 있어요. 자, 4단계는 보면요. 점이 2 정사각형이니까 점이 9개가 있죠. 5단계도 4단계랑 똑같아서요. 9개가 있어요. 6단계는요. 자, 6단계가 이거였죠. 6단계. 해보면 돼요. 그래서 점이 몇 개 있냐면 이 안에 16개가 들어가. 7단계도 16개. 규칙이 보이나요? 규칙이 보이죠? 자, 그래서 이런 규칙으로 가. 그러면 B1은 홀수니까 이쪽으로 갖다 붙여주자. 자, 뭐 그렇게 가서요. 이런 식으로 쭉 가니까 이제 보면 요거를 정리를 4라고 하지 말고 4는 2의 제곱이야. 지금 보니까 제곱수들이네. 9는 3의 제곱이야. 16은 4의 제곱이야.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주고, 여기도 0은 0의 제곱, 요건 2의 제곱, 9는 3의 제곱, 16은 4의 제곱 이렇게 가는 거니까 여기도 이렇게 볼 거야. 자, 그러면 이쪽부터 규칙을 찾아보자. 첫 번째는 B2, 두 번째는 B4, 세 번째는 B6 이렇게 하니까 n번째 거는 B2n이 될 거고요. 첫 번째는 2의 제곱, 두 번째는 3의 제곱, 세 번째는 4의 제곱, 2, 3, 4 이렇게 가니까 n번째 거는 n 플러스 1이 될 거야. 그래서 B2n은 n 플러스 1의 제곱인 거 알 수 있고요. 이쪽 홀수 번째 것들 보면 되는데 이 홀수 번째 거는 이 두 번째 거 이후부터는 규칙이 보이는데 얘만 혼자 좀 규칙이 다르네. 그래서 홀수 번째 거에서 B1은 따로 해줘야 돼. B1은 0이고요. 자, 그 다음 거 봅시다. 여기 보면 자, 요거를 첫 번째 거로 보자. 이걸 두 번째 거, 이걸 세 번째 거로 보면 첫 번째 게 B3, 두 번째 게 B5, 세 번째 게 B7이니까 n번째 거는 B2n 더하기 1이 됩니다. 그죠? 그치? 3, 5, 7 이렇게 가면 2n 더하기 1이라고 해야지 n에다 1 넣고 2 넣고 3 넣었을 때 3, 5, 7이 나오죠. 그 다음 여기도 첫 번째 게 2, 두 번째 게 3, 세 번째 게 4, 그러니까 n번째 거는 n 플러스 1이 돼요. 이런 식으로 된다고. 자, 그래서 bn을 정리하게 되면 bn은 이렇게 세 줄로 써줘야 돼요. b1은 따로 놀아. 첫 번째는 0이고, 그 다음 b2n은 n 플러스 1의 제곱이고, b2n 플러스 1도 n 플러스 1의 제곱이야. 이렇게 bn은 세 줄로 정리를 해줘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자, an하고 bn을 규칙을 추론해서 구했는데 an은 여기 있었고 bn은 여기 있죠. 자, 근데 이 limit 값 구해보래요. 자, limit n이 무한히 커질 때 ben, ben은 구했어요. 2n은 n 플러스 1의 제곱이에요. 그 다음 an은 an에다가 2n 집어넣어주면 돼요. 2분의 n에다 2n 넣어주면 2n 더하기 1, 2n 더하기 2가 됩니다. 자, 그래서 좀 정리 좀 해주면, 자, 분자는 분모 전개하면 n제곱 더하기 2n 더하기 1이죠. 분자는 여기 2가 이렇게 약분할 거야. 그러면은 2n 더하기 1 곱하기 n 더하기 1이 되고요. 전개해 보시면 2n제곱 더하기 3n 더하기 1이에요. 그래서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니까 최고차항의 계수비로 수렴하겠죠. 그래서 극한 계산 결과는 2가 됩니다.